안녕하세요. 오늘은 ISTJ 유형의 성격과 이 유형에 어울리는 직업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. ISTJ는 조용하고 신중하며 책임감이 강한 성격으로 안정적이고 실용적입니다. 그들은 타인을 돕고 조직적인 환경에서 잘 작동합니다. 이러한 특성을 고려할 때 ISTJ에게 어울리는 직업은 무엇일까요? 첫째로 ISTJ는 관리자나 감독자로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. 그들은 책임감이 강하고 조직적인 성향 때문에 팀을 이끄는 역할에 적합합니다. 프로젝트 매니저, 운영 매니저, 팀 리더 등의 역할이 이에 속합니다. 둘째로 ISTJ는 분석력이 뛰어나며 세부적인 일을 처리하는 데 능숙합니다. 따라서 회계사, 세무사, 법률, 자문사와 같은 직업들이 이 성격 유형에게 잘 맞을 수 있습니다. 셋째로 ISTJ는 안정적이고 실용적인 성향 때문에 기술 분야에서도 성공을 거둘 수 있습니다. 소프트웨어 엔지니어, 네트워크 관리자, 데이터베이스 관리자 등의 직업이 여기에 속합니다. 마지막으로 ISTJ는 신중하고 안정된 성격 때문에 의료, 보건, 교육 분야에서도 잘 맞을 수 있습니다. 의료기술자, 간호사, 선생님 등의 역할이 여기에 해당됩니다. ISTJ는 안정적이고 실용적인 성향으로 다양한 직업 분야에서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. 그들이 자신의 강점을 살려 선택한 직업은 보다 만족스럽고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을 수 있을 것입니다. 함께 알아본 ISTJ 성격과 어울리는 직업에 대한 정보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